안녕하세요, 별주부입니다. 여러분, 지금 극락조라는 화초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거 저희가 아주 저희 나라에서는 귀한 그런 화초 대접을 받는데, 이 필리핀 세부섬에는 길거리에 이렇게 그냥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 나무에 쭉 붙어 있는 것이 여러분 제주나 이런 곳에 가면은 많이 보시는 콩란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더운 지방이다 보니까 이 콩란의 이파리가 거의 뭐 길이가 손바닥만한 것도 있고 거의 손가락만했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자생하는 콩란보다는 조금 <laughs> 너무 커서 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석곡하고 네오겔리아라는 그런 선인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한번 해보고자 제가 지금 그 석곡이 심겨져 있는 곳, 그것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석곡이 주로 저희 나라와 중국, 일본에서 자생을 하는데, 이 필리핀 세부섬에서 제가 석곡을 만났습니다. 한약재로 쓰이고요. 원래는 석괴기라고도 하고 통칭으로 석곡이라고 부릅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꽃을 보고 계시는 게 석곡의 꽃인데요. 맞습니다. 난초입니다. 난초과고요. 그 대, 요 줄기 있죠. 요거를 약으로 씁니다. 네, 요거를 제가 세부섬에서 만나리라고는 제가 상상을 못했는데, 이게 아주 제가 운이 좋은지 세부섬에서 지금 제가 석곡을 만나서 여러분과 지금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꽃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새는 하도 이 꽃과 요 잎이 아름다워서 한국에서는 멸종 2기 2종으로 멸종위기 2종 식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주로 한약재하고 관상용으로 많이 쓰이고요. 또 약성은 해열 진통과 또 진통 작용이 있습니다. 이게 추출물은 고혈압이나 호흡기 질환 쪽에 많이 활용을 하는데, 과량 쓰면은 오히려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열을 내리고 보험작용을 하고 있어서 입이 마르거나 번갈이 날 때, 그리고 병 후에 허약 증상 또는 눈이 침침해지는 백내장에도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특히 음기가 허한 증상이 있으신 분, 음기가 허하면은 위와 장이 약해지고 뼈와 근육이 약해져서 허리나 무릎이나 이런 곳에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러신 분들이 이 석곡을 좀 달여서 쓰시면 많은 효과를 보는데, 최대 사용량은 4g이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2g 정도를 달여서 꾸준히 복용을 하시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러 증상에 여러분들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석곡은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소음인은 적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소음인은 될 수 있으면 복용을 하지 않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제가 오늘은 세부섬에서 아주 귀한 약재인 석곡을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석곡에 대해서 지금 소통을 한번 해봤고요. 그 밑에 이렇게 보시는 것이 선인장 종류인데, 이건 조금 아주 특이한 희귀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 선인장 속에 이렇게 꽃대가 나옵니다. 꽃대가 나오면서 이 꽃 주위 그 안에 물을 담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란색에서 개화기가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잎은 상당히 날카로워서 가시가 아주 날카롭게 달려 있는 게 특징이고요. 개화기가 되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스로 이렇게 물을 꽃이 나오는 꽃대 그 가운데다가 물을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이가 비가 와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스스로 만들어내서 여기 물을 잡고 있습니다. 이 물이 잡혀야 개화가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보라색으로 예쁜 꽃을 지금 피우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희귀한 식물로 분류가 돼 있고, 또 옆에 난초처럼 파란 그런 줄이 있는데 요 종류는 상당히 희귀한 종류랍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는 약재로는 쓰이지 않고요. 주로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공기 속에 들어있는 그 미세먼지라든지 중금속을 많이 흡수를 해서 저장을 하기 때문에 공기 정화 식물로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요 집에 공기 정화 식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키우시면 꽃도 예쁘지만 그 다음에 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스스로 그 다음에 집안에 그 습기를 충분히 주는 가습기 역할도 하고 관상용도 되고 공기정화식물도 되는 아주 유용하고 특이한 그런 선인장입니다. 자, 오늘은 석괴과 네오레갈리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